케빈, 우리는 지금 팝케바에 왔어요. 토마스, 여기 오게 돼서 기쁘네요. 근데 이 바가 비트코인을 받는다고요? 참 독특한 아이디어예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곳을 방문한 건 암호화폐의 미래를 진심으로 믿기
때문이죠. 그런데 케빈, 이것 좀 물어볼게요. 암호화폐라는 개념, 많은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하지만 아직 익숙하지 않아 하죠. 이게 앞으로 주류가 될까요? 네, 지금은 불편해요. 암호화폐의 무법 시대를 봤거든요. 근데 그 주역들은 이제 다 감옥 갔어요. 이제 우리는 새로운 단계에 있어요. 정부의 태도도 바뀌고 있고요. 트럼프가 앞장서서 밀고 있죠. 미국 금융기관과의 통합을 위한 규제를 만들 거예요. 결제 시스템이자 투자 수단이 될 거고 우리 경제의 모든 부문에 녹아들 거예요. 지금 경제 부문이 11개잖아요. 결국 암호화폐가 12번째 부문이 될 거라고 봐요. 토마스, 내 배 와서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많은 이들에겐 비트코인으로 음료 구매 같은 실물 자산이 더 안심되는 것 같아. 그런 경험 해봤어? 응, 물론이지. 우리는 2021년에 이 프로젝트를 시작했어. 코로나 시대였지. 대단한 비트코인 커뮤니티였어. 프랙, 맞지? 오스틴, 내슈빌, 마이애미로 갔어. 이건 진정한 커뮤니티 프로젝트였어. 비트코이너들이 자랑스러워하고 친구, 가족에게 보여줄 만한 걸 만들고 싶었어. 새로운 사람들이 팝케에 올 수 있는 공간도 만들고 싶었고, 누군가 비트코인으로 결제하는 걸 보면 첫 질문을 하게 되겠지. 무료 공개 비트코인 프로그램도 많이 진행해. 뒤쪽엔 재미와 교육이 섞여 있어. 사람들이 들여다보고 첫 질문을 하게 되는 거지. 그게 비트코인 광들이 관심 가져야 한다고 말하는 것보다 훨씬 낫죠. 트럼프 대통령이 선거 때 여기 온 게 얼마나 의미 있었나요? 정말 대단했어요. 비현실적이었죠. 그가 들러 지역사회를 만난 것에 감사해요. 예정보다 더 오래 머물렀는데 우린 좋았죠. 트럼프 대통령을 잘 알고 있어요. 비현실적이고 스트레스 받았지만 멋졌어요. 아직 의아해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겠어요? 작게 시작하세요. 비트코인 3분의 1을 사보세요. 장기 투자로 생각하세요. 새로운 형태의 자산이에요. 디지털 금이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그렇게 봐요. 디지털의 장점은 폰에 넣을 수 있다는 거예요. 매일 볼 수 있죠. 가격 변동을 지켜보세요. 조금씩 배우고 위험 적게 기술을 이해하는 거예요. 이번 정부가 이 분야는 미국 것이라 할 첫 정부예요. 개발은 여기서 해야 해요. 기술도 여기서 마스터해야 해요. 우리가 세계를 선도해야 해요. 다른 정부들은 그러지 않았죠. 뒤처지면 안 되니까 축하해야 한다고 봐요. 비트코인이 할아버지죠. 아시다시피 모두가 비트코인을 알고 들어봤어요. 거기서 시작하세요. 100달러 넣어보세요. 즐기면서 지켜보세요.
즐기고 보세요. 정확히 맞아요. 작게 시작해야 해요. 감당 못할 만큼 투자하지 마세요. 모든 일에 해당돼요. 주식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한 곳에만 몰빵하면 안 돼요. 변동성이 심하죠. 맞죠? 모두가 겪는 순간이에요. 큰 하락이 올 때 속이 좀 메스꺼워요. 다음엔 덜 아프고 점점 적응하게 돼요.
좋은 비유네요. 네, 그런 일이 있죠. 우린 FTX 붕괴 직후 열었어요. 첫 손님들은 술 마시며 울었죠. 근데 돌아왔어요. 맞죠? 이젠 하이파이브 치고 있어요. 커뮤니티의 회복력이죠. 친구들과 함께하면 더 쉬워요. 불황 때 왔다면 호황 때 와서 하이파이브 쳐야죠. 그리고 말씀드리자면 이 정부에 대해서 그들이 암호화폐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이건 엄청난 변화거든요. 아시다시피 당신 말씀대로 지난 행정부에선 이런 게 없었죠. 토마스, 그렇게 느꼈나요? 바이든 행정부가 이를 전혀 지지하지 않았다고 느꼈나요? 끔찍했어요. 4년간 매우 공격적인 행정부였죠. 가장 큰 성과는 그 시기를 벗어나 앞으로 나아간 거예요. 매우 징벌적이었어요. 대화도 없었죠. 맞나요? 행정부와 이에 대해 논의할 수 없었어요. 업계의 엄청난 변화예요. 케빈, 이것 좀 물어볼게요. 작게 시작하라고 했는데 안전한가요? 많은 사람들이 확신하지 못해요. 암호화폐에 돈을 넣으면 어디로 가고 안전한가요? 대단한 생각이에요. 하지만 탈중앙화 지갑으로 직접 하면 해킹당할 수 있어요. 경험 부족 때문이죠. 안전을 위해 공인 거래소를 이용하세요. 코인베이스 같은 규제받는 곳으로요. 매일 휴대폰으로 확인할 수 있고 수백만 계정이 있어 안정적인 구조를 갖춘 곳이요. 로라, 지금 말씀드리는데요. 대형 은행들은 이걸 싫어해요. 세계 통화 거래에서 큰 수수료를 더 이상 받을 수 없게 될 테니까요. 이건 1조 달러 규모의 시장이에요. 미 달러가 디지털화되면 저렴한 비용으로 세계 결제 시스템이 될 거예요. 그래서 모두가 흥분하는 거죠. 암호화폐가 일시적 유행이라는 사람도 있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비트코인은 계속 남을 거예요. 비트코인은 한 번도 해킹당한 적이 없어요. 관리업체가 가끔 뚫리긴 해요. 다른 암호화폐 기술은 아직 실험 단계예요. 혁신성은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기술 자체는 계속 발전할 거예요. 와우, 로라, 비트코인에 대해 한 가지 더 말하자면 멋져요. 네, 정말 멋지죠. 그런가요? 맞아요. 우리 아이들은 크리스마스 선물로 주고받았어요. 오, 와우. 서로에게 비트코인 몇 개를 줬어요. 그리고 아직도 그걸 갖고 있죠. 고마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